나무를 심어 후손을 발복해 하였다는 예천의 정자로 청곡리에 있는 예천 삼수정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삼수정은 고려말 조선초의 인물 삼수 정귀령 선생이 천사백삼십 년경에 세운 정자입니다. 낙동강이 굽어도는 연안을 따라가다가 보면 별곡이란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 산등성이에 세워진 정자는 사방이 탁 트인 경관으로 유유히 흐르는 낙동강 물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삼수는 옛 집터의 동남쪽에 세 그루의 회화나무를 심고 거기에 정자를 세워 삼수정이라 이름하고 자호로 삼았습니다. 회화나무를 집 주변에 심은 역사는 멀리 삼고시대 주나라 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주나라가 조정에 세그루 회화나무를 심어 삼공의 자리를 정하였다고 합니다. 후대에 내려오면서 세그루 회화나무는 삼공벼슬을 상징하는 의미로 전하여졌습니다. 나지막한 언덕 위에 회화나무 한 그루와 노송 세 그루가 어울려 서 있습니다. 이 나무는 삼수공 정귀령 선생이 용궁현 구담리에서 이곳 포내로 이사하면서 정자를 짓고 세 그루의 회화나무를 심었습니다. 팔십 세 생신 때 이 정자에서 잔치를 베풀며 자손들이 한자리에 모여 간복을 벗어 이 새나무에 걸어놓으니 울긋불긋 오색꽃이 핀 듯하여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두 그루는 죽고 한 그루만 남았는데 공교롭게도 소나무가 세 그루 자라 외로운 회화나무와 동무를 하고 있습니다. 정귀령 선생이 지은 삼수정입니다. 천사백이십 년대에 처음으로 건립되었으며 천육백삼십육 년에 없어졌다가 다시 중건되었습니다. 천팔백이십구 년에는 경상감사 정기선이 다시 지었습니다. 자리를 세 번 옮겼다가 천구백구 년 원래의 위치에 다시 지었습니다.
마룻방을 중심에 배치한 구조의 특이성 때문에 문화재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정자 안에는 정원영의 산수정기와 정지집의 삼수정 원운 등 기문과 시판이 걸려 있습니다. 옛 어른들이 집이나 정자에 나무를 심을 때는 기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즉, 모라는 부귀를, 석류는 다산을, 소나무와 대나무는 절개를 상징합니다. 회화나무는 학자나 벼슬을 상징합니다. 회화나무를 학자수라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곧게 자라는 대나무와 달리 회화나무 가지들은 제멋대로 뻗는 특징이 있는데, 옛 사람들은 이를 두고 자유롭고 유연한 학자의 기개로 봤습니다. 서원 향교에 회화나무를 심고 사대부의 뜰에 회화나무를 심는 것은 관상 가치만이 아니라 나무가 간직한 성정이 학문, 출세를 뜻한다는 선호사상이었습니다. 회화나무는 선비가 진리를 찾도록 길잡이가 되어준 고마운 나무입니다. 훗날 후손 가운데 모두 열세 명의 정승이 배출되었습니다.